첫 번째, 커피 대신 주식, 커대주 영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커대주의 의미는 커피 먹을 돈으로 미래에 성장할 수 있는 주식에 투자하자인데요. 설마 커피보다 싼 주식들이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커피보다 싼 좋은 주식들이 있겠어? 인 것 같은데요. 요즘에 커피 가격이 1,000원부터 핸드드립 커피 같은 프리미엄 커피는 시중에 15,000원에 파는 곳도 있더라고요. 평균 커피 가격이 4,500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정도 가격에 매우 저렴한 주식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저렴한 주식이 과연 앞으로 꾸준히 상승할 것인가 인데요. 쉽지는 않겠지만 분명히 아직 대중들에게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성장 가능성이 높은 주식을 발굴을 해서 지금부터 투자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평균 커피를 얼마나 마실까요? Korea Economic Institute of America라고 하는 웹사이트에 따르면은 한국인들은 평균 한 주에 12.3컵 정도를 마신다고 합니다. 하루에 커피 한 잔은 마시잖아요. 그리고 미팅이 있다고 하면은 어쩌다가 2컵 정도 마십니다. 일주일에 12컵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 달이면 평균 4주 약 48잔인데요. 48잔에 4,500원을 곱하면 21만 6천원, 1년이면 259만 2천원이나 됩니다. 커피 먹는 돈만 아끼면은 259만 2천원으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친구들이나 지인들하고 만나실 때 어디서 만나세요? 커피숍에서 많이들 만나시죠? 그러면 커피숍이니까 자연스럽게 커피나 아니면 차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하니까 어쩔 수 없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저도 친구들 만날 때 자연스럽게 커피숍에서 만나거든요. 그렇다고 사람들을 안 만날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B하고 D 사이에는 C가 있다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Birth와 death, 출생과 죽음 사이에는 choice, C가 있다 라는 말인데요. 제가 즐겨보는 무한도전의 한 에피소드에서 처음 들은 말입니다. 듣고 아, 진짜 멋있는 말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생은 항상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 재밌는 웃긴 영상을 볼지 아니면은 내 삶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을 볼지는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기회비용이 생기는데요. 내가 어떤 선택을 함으로써 다른 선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비용입니다. 내가 친구들을 만나서 커피숍에서 이야기할지 아니면은 조금 절제하고 그 돈으로 투자할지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물론 삶에는 밸런스가 중요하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집에서 공부를 하면 집중이 잘 안 되는데 사람들이 많은 커피숍에서 공부를 하면은 사람들 보는 눈도 있기 때문에 집중이 잘 되니까 어쩔 수 없이 4,500원씩 내면서 커피숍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면 두 번 갈 거 한 번 가거나 아니면 이번 기회에 집에서 공부하는 습관을 가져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커피 진짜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커피숍에 책도 많이 읽으러 가고 공부하러 많이 다녔습니다. 커피숍에서 장기간 알바도 했었고요. 집에 비싼 원두 사두고는 직접 갈아서 핸드드립도 해먹었었는데 최근에 커피를 끊었습니다. 커피숍에 가야 하는 시간도 아깝고 그리고 집에서 커피를 먹다 보니까 비싼 기구들이나 아니면은 더 비싼 원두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사라져버리는 거 그냥 끊어버리자라는 마음으로 안 먹으니까 또 안 먹게 되더라고요. 피곤할 때 그냥 밖에 잠깐 바람 쐬거나 아니면 시원한 물 한 잔 먹으니까 효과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만날 때만 어쩔 수 없이 커피숍으로 갑니다. 그리고 절약한 그 돈으로 투자하려고요. 어디서 글을 읽은 적 있는데요. 담배 살 돈 절약해서 집 사려면 1000년은 모아야 된다 라는 글인데요. 맞아요. 커피 마실 돈, 담배 필 돈, 술 마실 돈 그냥 있는 그대로 모으면 그렇게 걸리겠죠. 근데 그렇게 조금씩 모아서 투자를 하면은 가능하지 않을까요? 실제로 그렇게 투자를 해서 경제적 자유를 얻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에 투자를 해서 수십억 자산가가 되신 택시기사 이야기가 화두인데요. 삼성전자 주식을 2000일 때부터 매수를 했고 지금은 수십억 자산가이시라고 합니다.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돈은 한꺼번에 불어나는 게 아니라 부자는 빨리 되는 방법이 없다. 누구를 막론하고 금검절약해서 불려나가 오래 가져가야 부자가 되는 말이다. 가슴에 와 닿는 말인데요. 우리 모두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수십억 자산을 가진 이 자산가분도 한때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인내하고 절약하고 투자해서 아웃라이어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모두가 아웃라이어가 되기를 희망을 하는데요. 조금 오글거리네요. <laughs> 커대주를 시작을 하면서 몇 가지 룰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단타를 치지 않는다. 단기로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주식들을 찾으신다면 그냥 여기서 시청 멈추시고 다른 영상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타 많이 해봤는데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제 심리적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투자에 말려서 큰 돈을 잃을 확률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최소 10년은 보유할 주식들을 찾으러 갑니다. 그냥 이 돈 내가 커피 먹고 버릴 거였는데 앞으로 10년 뒤에도 살아남을 회사들에 한번 투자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접근을 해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올인을 하지 않는다 인데요. 내가 가진 모든 전 재산을 설령 그게 10만 원일지라도 몰빵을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산 투자에서 확률을 높여야지 몰빵을 하면 위험합니다. 그 회사가 삼성전자일지언정 개인적 생각으로는 가진 돈을 몰빵을 하면 그 회사가 조금만 올라가도 팔아서 이윤 창출을 해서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데 그 비용을 잃게 되고요. 조금만 하락을 하더라도 내 돈 모든 게 걸려있다는 심리적 압박감에 팔면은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룰, 올인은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다른 사람 말만 듣고 투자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은 저를 포함하는 겁니다. 단순히 제가 한번 언급했고 10분짜리 영상을 보고 나서 아, 이 회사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에 투자를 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스로 한 번 더 고민해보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결정을 하는 게 지속적으로 이윤을 내는 투자자가 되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이 영상을 참고로 아, 이런 회사도 있구나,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하네 라고 가볍게 들어주시고 투자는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커대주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22세기해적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